시월 십칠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롯데제과, 씨앤씨인터내셔널 등입니다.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디에스투자증권은 오늘 롯데제과에 대해서 삼 분기는 롯데제과와 롯데푸드 합병법인 출범 후 첫 분기. 제과는 로우 싱글 매출 성장에 그쳤지만 푸드가 두 자릿수 성장하며 외형 성장이 기대. 다만 원가 부담 심화로 이익은 다소 부진할 전망. 향후 합병법인의 실적 개선에 따른 목표 주가 상향 가능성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롯데제과의 이 시간 주가는 십이만 사천오백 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롯데제과 주식을 칠만 천오백삼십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이만 천칠백삼십육 주 순매수했습니다. 디에스투자증권은 오늘 씨앤씨 인터내셔널에 대해서 이십일 년 오월 코스닥 상장한 메이크업 제품 오디엠 기업, 글로벌 사 대 화장품 그룹사 에로리얼, 에스티로더, 엘브이엠에이치 및 코티 오디트 통과. 투자 포인트로는 선제한 오디엠으로 확보한 높은 이익률과 제품과 고객사의 다변화, 기획 단계부터 선제한하는 오디엠 방식으로 경쟁사 대비 높은 두 자릿수의 영업이익률 확보, 영업이익률이 높은 프레스티지 브랜드의 확대로 이익률 개선 기대, 베이스 제품으로 포트폴리오 다변화 전망, 코로나십구로 지연된 고객사의 신제품 출시로 가동률 및 이익률 개선 전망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씨앤씨 인터내셔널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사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한 이만 이천구백오십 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씨앤씨인터내셔널 주식을 십오만 육천삼백삼십칠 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천십사 주 순매도했습니다.